안녕하세요, 에담입니다. 지금 찍는 거 엑소 인형 후기고요. 어, 벌써 영상 다섯 개? 아, 네 개째네. 올리고 있는 중이고요. 완전 오늘 완전 영상 많이 폭풍 업로드하고 있어요. 이렇게 체니 일, 훈이 이라고 적혀있고요. 아마 아실 거예요. 인형은 짜잔! 이거 베이비돌. 아, 베이비돌 얘는 그거 되게 말 많았잖아요. 지금 막 이분 트위터 가면 난리 났던데 사람들이 막 욕하고. 어쨌든 <laughs> 이렇게 일단 먼저 세니 먼저 소개시켜드릴게요. 이게 세훈이. 세훈이 약간 눈썹이 되게 진해서 되게 좀 뭐라 해야 되지? 좀 막 회사 팀장님? 그런 거, 그런 것처럼 비슷하게 생겼는데 여기 이렇게 볼도 이렇게 있고 완전 볼거리 걸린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제일 사람들이 난리가 났죠, 이거. 이거 뜯으면 사람들이 그거 남는다 해서 뜯지 말라고 하셔서 안 뜯고 있는데 이거 도대체 왜 하신 건지 모르겠어요. 그냥 Made in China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되게 특별하게 하시고 싶으셨나봐요. 이렇게 팔이랑 다리. 이게 되게 그게 많더라고요. 불량? 불량이 되게 많던데 제가 아는 어떤 한 지인분도 백현이가 이렇게 누가 씹어먹은 것처럼 볼을 씹어먹은 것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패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런 인형도 있고 벌레가 들어가 있기도 했고 막, 막 이런 막 물품들, 구성 물품들 중에 막 빠진 물품들도 많고 되게 그래서 진짜 걱정했는데 다행히도 잘 왔어요. 이거는 체니, 어, 체니. 얘네들 처음에 얼굴이 진짜 심각하게 막 이렇게 돼서 왔거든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다 다듬었는데 진짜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요. 이렇게 체니, 체니 진짜 귀여워요. 전 체니보다 세니를 더 귀여워. 아, 세훈이를 더 기대했는데 체니가 더 예쁜 것 같아요. 세훈이보다. 아, 근데 세훈이도 예쁜데 이렇게. <laughs> 너무 귀엽다. 이렇게 발가벗고 있으니까. 아, 저 변태 아닙니다. 아, 일단은 구성 물품 소개시켜드릴게요. 이제 종대가 형이니까 종대 먼저. 무슨 논리인지 모르겠지만 이거 처음에 이 동물 옷 입고 왔었어요. 일단은 이건 종대. 이거는 양, 양인가? 아, 염소, 염소. 새하얗죠. 근데 실제로 보시면 약간 꾸질꾸질한 때 있어요. 때 같은 거? 되게 상태가 별로 안 좋은. 이거는 이름을 까먹었다, 이거. 애기 머리에 차고 막 그런 건데 이것도 하나 있고 아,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거 그거 구성 물품 보시면 색깔이 핑크색이랑 남색이랑 검은색인가? 그렇게밖에 없는데 이게 막 파란색이었더라고요. 소름 끼쳤어요, 진짜. 먼저 우리한테 공지도 없이, 저희한테 공지도 없이. 이건 턱받이? 그런 거? 그다음에는 이거 우주복인가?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이거 바지. 완전 작아요. 그다음에 이거 신발. 아, 신발 진짜 아예 안 신겨지고 언제 신겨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이건 진짜. 이렇게 구성 끝났고 세훈이 소개시켜드릴게요. 여기서 완전 센스 없는 짓이 나와요. 진짜. 어우, 깜놀했네. 잠시만요. 세훈이도 이거 입고 왔었어요. 나와라. 이렇게. 완전 보들보들. 이렇게 얼굴. 이거 완전 똑같은 거 줬어요. 똑같은 거. 생각 있으면 다른 색깔을 줘야지. 진짜 <laughs> 똑같은 거 줘서 깜짝 놀랐어요. 진짜. 완전 그게 없으신 것 같아요. 센스가 없으신 것 같아요. 노랑색. 있고, 이건 아까 그거 머리에 씌우는 거. 턱받이, 신발. 신발은 진짜 따로 팔고 싶을 만큼 <laughs> 필요가 없어요. 이거 봐. 엄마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이렇게. 그래서 구성 물품 끝났고요. 이제 이거 얘를 옷 입혀야 되거든요. 옷 입히는 거 이제 찍을게요. 이렇게 해서 엑소굿즈 인형 후기였고요. 이 부로 만나봬요. 이상 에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